어떻게 저렇게 잘 드시죠? 쉬지 않고 드시네요. <laughs>
어머, 어머, 이거 웃긴다. 왜? 이거 다 우리 시댁에 있는 그릇이야. 왜? 이거 다 우리 시댁에 있는 그릇이야.
오.
제대로 된 집밥 한 상 차려주고 싶어 쓰던 그릇까지 직접 들고 온 시어머니. 며느리에 대한 사랑이 고스란히 느껴지는데요.
어, 우리 시댁에서 가져오잖아.
어, 파, 파저.
어머니 삼십 년 전에 결혼할 때 해온 거 음. 접시.
어, 야, 그거는.
그것도 기억을 안 해?
이분이 바로 새쌍둥이의 엄마 임예진 씨입니다. 주인공의 일상을 살펴보기 위해 미사고 제작진은 육아 프로그램을 가장해 집안 곳곳에 관찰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과연 새쌍둥이의 엄마의 일상은 어떨까요? 오전 아홉 시 엄마 예진 씨가 하루 중 가장 바쁜 시간입니다. 홀로 새아이 아침밥을 챙겨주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는데요. 아이는 그새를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리네요.
어. 여보, 밥 먹어. 여보, 밥 먹어.
예진 씨는 그 짧은 시간 내에 남편의 밥상을 차려주고 아이들 아침밥까지 뚝딱 만들어냈습니다.
으쌰.
밥 맛있게 먹어.
응.
아직 모든 일에 엄마 손이 필요한 십칠 개월 새쌍둥이. 예진 씨는 어미새가 아기새에게 모이를 주듯 아이들 한 명 한 명 일일이 밥을 떠먹여주고 있는데요.
아니, 고기랑 같이 들어갔잖아, 라인아.
이제 배가 부른지 장난을 치는 첫째 성무.
여보, 거기 물티슈 좀 던져줘.
아침 한 번 먹기 힘드네요. 매일 아침 남편의 출근 시간만 되면 이렇게 새 쌍둥이네는 한바탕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녀의 오늘 하루도 참 험난할 것 같은 예감이 들죠. 예진 씨는 최근 들어 육아가 더욱 힘에 부칩니다. 새쌍둥이가 십칠 개월이 되면서 부쩍 움직임이 늘어 자주 넘어지고 아이들이 이제 자기 고집이 생겨 서로 싸우는 일도 많아졌습니다.
라인아!
엄마 예진 씨는 지쳐가고 집안은 점점 통제 불능의 상태로 빠져드는데요.
하나의 용변을 치워주고 있는데 나머지 두 아이가 엄청 심하게 싸우고 있거나 이러면 그때 정말 진짜 제가 당장 어떻게 할 수도 없는데 제가 되게 난감하고 미치는 상황이 오는 거죠.
늦은 오후가 되어서야 서서 첫 식사를 하는 예진 씨.
밀거나 그러면 안 돼. 큰일 나. 성민아, 내려와. 내려와. 성민 내려와.
어느 순간 그녀에게 식탁과 반찬은 사치가 되어버렸다는데요.
아이들 이제 낮잠 잘 때 잠깐 먹는다든지 아이들 보면서 먹어야 되니까 서서 먹거나 왠지 앉아서 편하게 먹는다는 거는 언제 그렇게 먹어봤는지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드디어 낮잠에 든 세쌍둥이. 이제 엄마 예진 씨도 한숨 돌리려나요? 아, 아니네요. 새쌍둥이가 잠들어도 엄마는 쉬질 못합니다. 아이들이 깨어있을 때는 바빠서 집안일 할 새가 없었기 때문이죠. 새아이 키우다 보면 힘들 법도 한데 육아부터 집안일까지 완벽하게 다 해내는 예진 씨입니다. 늦은 오후 예진 씨가 낮잠에서 깬 아이들을 놀이터로 데리고 나왔네요.
성민 이쪽으로 오세요. 성무, 라윤이. 성무야! 성무야! 성무!
놀이터야말로 엄마 예진 씨의 모든 촉각을 곤두서게 하는 장소.
라윤아. 거기 위험해, 이리 와.
일단 직진하고 보는 세쌍둥이 때문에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데요.
이쪽은 아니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가면 안 돼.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세쌍둥이 엄마 예진 씨의 하루는 길고도 험난합니다. 어, 보니까 말이죠.
이야, 저도 아이들을 이렇게 뭐 집사람이 키웠지만은 저렇게 힘든지는 사실 몰랐습니다, 정말.
예. 네. 그렇죠. 네. 자, 삼등이 육아를 힘들어하는 며느리에게 어떤 이벤트를 해주고 싶으신가요?
평상시에 밥도 못 챙겨 먹고 휴식 시간도 없고 그래서요.
네. 네.
따뜻한 밥 한 끼 해주고 싶었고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근데 이벤트를 하는 건 좋은데 저 그 삼둥이들이 떨어져야 뭘 좀 해드릴 수가 있을 텐데.
네. 네.
예, 그래서요, 제 아들하고 사돈 처녀한테 부탁 좀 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아, 며느리의 동생분, 네, 사돈처녀.
예.
통화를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이렇게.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분이 바로 조력자로 나선 예진 씨의 동생 임예옥 씨입니다. 저 우리 사돈 어른이신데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서동아 씨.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본인이 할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알고 있죠?
네.
언니한테 육아에 대한 고충과 여러 가지 생활 얘기도 물어보고요. 시어머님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물어보시고요.
네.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아, 잘해주세요. 좀 이따 봐요.
네, 좀 이따 뵐게요.
네. 오늘의 실험 카메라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예진 씨의 동생이 이벤트에 당첨됐다며 예진 씨를 불러냅니다. 그렇게 예진 씨가 외출한 사이 남편이 새 쌍둥이를 돌보게 될 거고요. 예진 씨는 동생과 함께 두피 케어를 받으러 가게 됩니다. 자, 이제 실험 카메라 준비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과연 세쌍둥이 육아에 대한 예진 씨의 속마음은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예약했는데요.
자, 실험 카메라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아, 그동안 이제 삼둥이 때문에 외출을 못했는데 오랜만에 이제 나들이를 했어요.
거기 이쪽으로 앉힐게요. 오늘 두피 클리닉 받으러 오신 거죠?
네네.
두피 상태를 점검하는 헤어 디자이너의 눈치를 살피는 예진 씨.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지금 저분이 내 두피 상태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하고 일단 나 퇴장하셨어. <laughs> 지금 내가 비듬 같은 게 엄청 심하거든. 애 낳고 어쩔 수 없어. 뻔뻔하다. 또 놀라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네?
아까 이어서? <laughs> 제가 내 두피 상태를 보시더니 화들짝 놀라셔가지고 <laughs> 퇴장하셨다.
네, 두피가 근데 진짜 안 좋으세요, 지금.
네, 알고 있어요. 제가 지금 세쌍둥이 엄마거든요.
네.
너무 바쁘고 막 이러니까 솔직히 머리 감는 것도요. 오 일에 한 번? <laughs>
바쁘셨나 보다, 진짜.
정말 바빠.
네, 진짜 바쁘셨. 이제 저, 제가 아는 미용 같이 했던 스승님 있는데 그분도 세쌍둥이거든요.
응. 네.
<laughs>
왜 자취, 왜 자취생가?
그래서
아니, 아니. 세쌍둥이를 얼마 전에 나왔어요?
이제 일, 오 개월 지금
지금 완전 제일 빡세고 힘들 때네. 진짜 죽고 싶겠다. 진짜 죽고 싶겠다. 그치? 아, 너무 안타깝다, 진짜.
이게 한 명 낳은 거랑 거의 여섯 배 아니에요?
정말 힘들어. 그게 낳는 거는, 낳는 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제 그 키우는 게 문제인데, 낳고 나서부터 일 년까지 있죠. 죽지 못해 사는 거예요, 정말.
언니 언제까지 그랬는데?
정말 진짜 끔찍했던 건 한 십 개월 정도까지는 정말.
십 개월까지?
지금 오 개월, 아, 너무너무 힘들겠다, 진짜.
공감이 엄청. 그래서 가끔 전화 드리면
안 받죠? 바쁘다고 끊죠, 막.
그 바로 받는 적은 없고 밤에 오더라고요.
네. 밤에라도 전화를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전화 받을 시간이 없어서.
전화 받는 시간, 제가 화장실 갈 시간도 없는데. 화장실 갈 시간도 없는데. 난 너무 마음이 아프다. 다른 사람들은 막연하게 힘들겠다, 그냥 이거거든요.
몰라요.
근데 나는 그 삶이 지금 눈에, 눈앞에 보이거든.
해봐서.
어떻게 살고 있겠구나.
자, 지금 이제 그 자매가 말이죠. 오랜만에 좀 힐링이 되고 있는데, 또 어머님은 또 이제 또 며느리를 위해서 이제 저 밥상을 좀 차리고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우리가 슬쩍 가서 어느 정도인지 또 맛도 보고.
아무래도 그 시어머니께서 그 며느리가 되게 맛있어 한다고 하는 거 며느리가 인정하는 손맛이니까 정말 그게 며느리의 진심인지 아닌지 확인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예. 이벤트 일주일 전부터 며느리가 좋아하는 음식 재료를 구입하고 손질해왔다는 시어머니. 요리하느라 분주한 모습인데요. 아유, 준비, 준비 잘 하고 계세요?
예, 예.
야, 며느리가 좋아한다는 그
예,
파전.
파전인가 보죠?
예.
저, 저, 저거는 해물탕.
예, 예.
아, 며느리가 좋아한다는 해물탕.
해물탕이고 이거는 이제, 이거는 또 갈비찜.
아, 갈비찜.
오, 갈비찜.
예.
예. 우리가 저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
예, 예.
더덕?
아, 음식 맛이 어떤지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laughs>
아, 그러면요, 그러면요.
예, 우리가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예, 자. 며느리가 인정한 어머니의 손맛, 저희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음, 음.
음, 야, 우리 엄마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야, 정말 저희 엄마보다도 훨씬 맛있게.
<laughs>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새우 드릴까요?
아, 새우, 새우는 까야 되니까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아유.
며느리가 특히나 좋아한다는 시어머니표 해물탕도 맛을 안 볼 수가 없죠. 아, 밥 없어요, 밥?
오, 와, 정말 맛있네요.
음.
어, 정말요?
십오 분? 아니, 우리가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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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되니까 이십 분 있다 오라, 오시라 그래.
그 시각 두피 클리닉을 받아 한결 가뿐해진 마음으로 미용실을 나선 예진 씨. 이제 실험 카메라 이 단계가 시작됩니다. 동생이 이벤트 장소로 언니를 유인할 예정인데요. 이벤트 성공을 위해 마지막까지 분주히 움직이는 스태프들. 자, 이제 모든 이벤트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제 며느리가 이제 두피 케어를 받고 이제 도착을 이제 곧 하거든요. 사실 이벤트를 받는 사람보다 이벤트를 하는 사람이 더 긴장될 수가 있거든요. 좀 긴장이 되시나요?
아니, 그냥 뭐 괜찮아요.
<laughs>
며느리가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할 것 같으세요?
어, 그 중에서도 또 해물파전을 제일 좋아할 것 같은데요.
아, 해물파전.
예.
그 맛을 기억을 할까요, 며느님이?
예, 당연히 기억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네. 어, 들어왔어요? 지금 들어왔대요, 지금. 차에서 내린 예진 씨, 별 의심 없이 식당 안으로 들어옵니다. 어, 지금 올라왔어요. 어, 들어왔어요.
저쪽에 앉으시겠어요? 네. 저기, 네.
저분이 그 동생이죠?
동생. 예.
예. 들어오고 있네요. 예, 들어왔습니다. 어? 어, 자리를 안 앉고? 어? 이때 갑자기 카메라 쪽으로 다가가는 예진 씨. 뭐지? 설마 미사고 이벤트를 눈치챈 걸까요? 이대로 이벤트가 종료되는 걸까요? 아, 저 거울이에요. 저 카메라인데. 아이고야, 깜짝 놀랐네. 야, 지금 여기 카메라예요. 이게 거, 거울처럼 보이거든요.
예.
아,
그래서 며느리가 저 안에 카메라가 있는 걸 모르고,
머리 묶는 게 낫지 않느냐 해서 머리만.
예, 오랜만에 나오니까 앉아있질 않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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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습니다. 음식. 자, 음식 막바로 저렇게 왔다 갔다 하시다가 나가시면 안 되니까. 자, 음식 투입, 음식 투입. 평소 시어머니의 음식을 좋아했다는 예진 씨. 과연 시어머니의 음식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시어머니의 정성과 사랑이 가득 담긴 구첩반상. 주인공은 동생 지인이 대접한 음식으로 알고 먹게 될 텐데요.
아니, 뭐.
이 요리 드시면서 이 말씀 나누고 계세요. 금방 도착하실 겁니다. 이 저희 가게에서 아,
맛있겠다.
네, 이 요리는 저희 가게 대표 메뉴거든요.
아, 네네네. 잘 먹겠습니다.
예, 그럼요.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굉장히 표정이 좋아 보이네요.
그 사장님 오시기 전에 빨리 이거 새우를 뜯어.
아, 해물탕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아, 해물탕.
네, 해물탕부터, 어. 자, 음식 맛을 봤어요?
어?
어, 진짜 맛있게 먹네요. 네.
싸면 좋겠다.
어? 사장님 예전에 이거 싸주셨었어, 나.
정말?
응.
어, 싸가고 싶을 정도로 맛있나 봐요.
오.
주방장님 실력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맛있다.
음식 맛은 기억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맛있다는 건, 네.
그렇죠. 맛있는 걸로 해서 지금 뭐,
삼둥이를 아마 좀 키우려면 몸이 고되죠.
그 에너지가 또 엄청 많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네. 어떻게 저렇게 잘 드시죠? 쉬지 않고 드시네요. <laughs>
어머, 어머, 이거 웃긴다.
시골스럽, 시골스럽고. 왜?
이거 다 우리 시댁에 있는 그릇이야.
왜?
이거 다 우리 시댁에 있는 그릇이야.
오!
예, 파전 놓은 거는 그 결혼식 답례품이거든요.
오! 아.
집에서 먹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
그래가지고 그릇도 다 가져왔죠.
어. 제대로 된 집밥 한 상 차려주고 싶어 쓰던 그릇까지 직접 들고 온 시어머니. 며느리에 대한 사랑이 고스란히 느껴지는데요.
어, 우리 시댁에서 가져오잖아. <laughs> 되게 황당해. 지금 어머니가 네가 그릇 좀 하게. 어머니가 삼십 년 전에.
어, 파, 파전.
어머니 삼십 년 전에 결혼할 때 해온 거, 접시.
어.
오, 야, 그거는,
그것도 기억을 안 해?
어, 지금 놀랬어요.
예.
어, 이것도 똑같이 다 있어.
비싼 거겠지?
아니, 완전 똑같아. 거짓말 안 하고. 어떻게 모양까지 똑같고, 안에 문양. 색깔만, 우리 시댁 거는 좀 빨간, 크기 똑같아. 이것도, 이것도.
야, 파전을 먹으면서 근데 그 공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똑같은 거 있다고, 지네 집에.
예.
어, 공간이 비니까 그 안에 그림이 있거든요.
오, 오.
예, 꽃 그림 있거든요.
아, 오.
이것도, 이것도. 어머, 네가 얘기, 어머, 이것도? <laughs> 이럴 수가 있어? 이거 진짜 우리 시댁에서 맨날 쓰는 그릇이야. 이건 엄마가 손, 어머니가 손님 올 때만 내놓는 그릇이고. 어, 진짜 말도 안 돼. 뭐, 이래?
그렇죠. 왜 그러냐면 집에서 가져왔거든요. 음. 그, 똑같을 수밖에 없죠.
우리 어머니는 아시는 분인가?
아, 진짜 웃기다.
어머니 아시는 일이냐고.
예. 어.
이 그릇을 한 번에 한 집에서 산 게 아니고 여기저기서 구워, 구해오신 건데 어떻게 똑같은 게 다 있냐고 진짜.
시어머님이 센스가 넘치시네.
어.
한정식 집에서.
이거는 돌잔치 때 받았다 그랬고 답례품으로.
어.
오.
이건 어머니가 결혼할 때 사오셨다 그랬고.
아, 아니, 그릇을 어떻게 그렇게 세세하게 다 기억하냐? 아, 기억력 언니 장난 아니다.
아니 아니 진짜 웃겨. <laughs>
저 동생분은 다 알고 있거든요.
음식도 좀 기절한.
이게 집에서 가져온 걸 다 알고 있으니까 언니가 놀랄 때마다
진짜야, 나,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지금.
아, 진짜 웃겨.
어, 약간 궁금하게 생각하는데. 자, 이제, 이제 서서히 동생분을 밖으로 불러내주세요.
나 화장실 좀 갔다 와서.
어머니께서는 이제 준비를 하시고요. 예. 잠깐, 네. 자, 영상 플레이, 영상 플레이 해주세요.
예진아, 예진아, 예진아. 어, 삼둥이 키우느라고 네가 너무 고생도 많고 해서 엄마가 깜짝 이벤트를 시-, 했어. 뭐 처음에, 어, 우리 집에 인사하러 왔을 때 너무 예뻤고 기쁘고 행복했었어. 결혼하고 아이가 없어가지고 꼭 마음고생도 많이 했을 것 같고 이렇다 하게 격려의 말도 못 해준 것 같아. 항상 미안하다. 이천십사 년 삼월 일일 날 드디어 삼둥이 태어나는 날 내가 그 소식을 들었을 때는 뭐라 표현할 수 없이 가슴이 벅차올랐고 너를 봤을 때 그동안에 고생했을 너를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눈물이 나고 삼둥이 키우느라고 항상 먹는 것도 제때 못 먹고 또 잠도 편안하게 한번 자보지도 못해서 너를 생각하니까 항상 미안하고 고마울 뿐이다. 우리 친딸 같은 예진아, 앞으로 삼둥이보다 너를 더 사랑해줄게. 우리 며느리 사랑해.
네, 놀랬어요.
어, 이게 뭐지, 지금.
참, 뭐지 싶을 거예요.
어.
어머니! 깜짝 놀랐지? 어?
맛있게 먹었어?
네.
아니.
아니, 안 그래도, 나 지금, 아니, 이거 다 우리 어머니 그릇이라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냐. 아니, 이게 다 뭐야.
<laughs> 평상시에 애 키우느라고 밥도 제때 못 챙겨 먹고 그래서 그게 안타까워서 한번 준비해봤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선물입니다.
예. 아이 가방, 아이 사진과, 이거 다 우리 시어머니께서 준비한 거예요.
네네. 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는 들고 온 거밖에 없어요.
네.
<laughs>
아니, 웬일이야, 이.
며칠, 네. <laughs>
어느 음식이 제일 맛있었어요?
저요?
네.
어머니, 저 뭐 제일 맛있었을 것 같아요?
너 저기잖아. 해물탕도 좋아했지만 파전도.
저 이거 정말 맛있게 먹었죠?
네. 아, 해물탕 어쩐지.
글쎄요. 아까 정말 많이 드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자, 여기 뭐 삼둥이만 있었으면 정말 참 좋겠네.
어?
어? 와, 삼둥이.
안녕하세요.
와, 자, 들어오세요. 네. 와, 너무 이쁘다. 삼둥이를 데리고 왔다는 얘기는 아드님도 다 며느리만 모르고 다 알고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오늘 어머님께서 이벤트를 열어주셨는데, 며느리를 해서 기분이 어떠세요?
네. 저희가 셋을 키우고 있으니까 어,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 그 육아하면서 그 평생 간직될 그런 소- 소중한 추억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흡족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어머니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제 여동생이 아까 그러더라고요. 너처럼 할 말 다 하고 사는 며느리도 없다고. 아, 어머니한테 진짜 제가 더 노력하고 해서 잘하도록 노력할게요. 어머니 감사해요.
고마워.
그리고 정말 이렇게 훌륭한 아들 감사합니다. <laughs>
고부 갈등이 만연한 시대에 진정한 고부 사랑을 보여준 두 분. 앞으로도 지금처럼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